할 수 있어요.
학습 결손을 해소하고 몸과 마음의 회복을 지원하겠습니다.
함께해요.
한 아이도 놓치지 않는 맞춤형 지원을 하겠습니다.
도와줄게요.
미래교육을 위해 교육 여건을 개선하겠습니다.
아이 중심, 교실 중심, 세상을 바꾸는 대구교육이 촘촘하게 지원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부터 교육부와 교육청이 학교와 함께 교육회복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학생들의 학습 결손 해소와 심리사회성 회복을 적극적으로 지원합니다. 학생들의 학력 향상을 위해 방과 후 또는 방학 중에 소규모 맞춤형 수업을 진행합니다.
교과 보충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일수업, 이교사 협력 수업, 기초학력 tutoring, 두드림 학교 등을 통해 기초학력 향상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모든 학교에서 학생들과 선생님이 함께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마음의 거리를 좁혀갑니다.
e스포츠 대회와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친구들끼리 친해지게 됐고 학교 생활이 더 즐거워졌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코로나의 영향에서 벗어나 미래의 꿈을 키워갈 수 있도록 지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구광역시 교육청은 학교의 온전한 일상회복을 위하여 적극 지원합니다.